안녕하세요. 오늘 가상현실과 증강현실 그리고 혼합현실에 대해서 강의를 하게 된 대학교 컴퓨터인공지능학부 정종욱입니다. 오늘 강의는 저희가 이제 가상현실, 증강현실, 혼합현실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가상현실이나 증강현실과 같은 개념들에서 기존과는 다르게 부각된 몰입과 실제라는 개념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대표적인 장비죠. 에이치엠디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왜 에이치엠디이며 에이치엠디가 어떤 형태로 어떤 기능을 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가상현실입니다. 가상현실의 개념을 말씀드리면 완전한 가상현실, 우리가 실제로 보고 있는 창밖에 보이는 혹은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이런 공간들과 다르게 완전하게 백 퍼센트 디지털로 구축된 가상 환경을 제공하는 기술을 가상현실 기술이라고 하고, 그 현실을 가상현실이라고 합니다. 가상현실에서의 개념, 개념은 이제 진짜 현실이 아닌 완전히 만들어진 가상현실이기 때문에 사용자들에게 주는 경험이 기존과는 다른 형태로 제공됩니다. 그래서 이 가상현실의 경험이 무엇이냐? 존재 이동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사용자들, 여러분들은 더 이상 현실의 관찰자가 아니라 가상세계의 참여자가 됩니다. 가상세계를 단순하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예를 들면 영화를 보거나 게임을 보듯이 그냥 이렇게 주어진 화면 안에 여러분들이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고 그 안에 가상현실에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참여를 하는 겁니다. 참여를 해서 그 현실이 진짜 내가 현재 존재하고 있는 현실이고 내가 여기서 뭔가 행위를 하고 있다라는 경험을 준 게 가상현실에서의 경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물리적 위치는 그대로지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브이알을 하고 있는 현재 의자에 앉아있거나 실험실에 들어가 있거나, 여러분들은 실제로 거기 존재하겠지만 물리적으로는 여러분들이 보여지는 세상, 인식, 해석 이런 기준점이 현실에서 가상으로 완전히 전환된 상황임을 얘기합니다. 이건 가상현실의 하나의 예시인데요. 이제 몇 년 전에 나온 하나의 게임입니다. 에픽게임즈에서 제공한 로보리콜이라는 게임이었고요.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은 저 가상의 현실입니다. 가상의 공간에서 로봇들이 나오게 되고 그 로봇들과 싸움을 하게 됩니다. 그때 여러분은 내가 컴퓨터에 앉아있는 것이 아닌 저 현실에 들어가서 실제로 저들과 전투를 하고 있다는 경험을 하도록 게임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의 형태는 증강현실입니다. 증강현실은 현실과 가상이 공존을 하고 있는 겁니다. 현실 세계가 있죠. 현실 세계가 있는데 그 위에 컴퓨터가 만든 디지털 정보가 실시간으로 겹쳐서 보이는 기술입니다. 보이는 디지털 정보는 이미지가 될 수도 있고요, 텍스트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쓰리디 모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영화에 자주 나오는 테이블 위에 이렇게 회의를 하는데 쓰리디 모델이 홀로그램으로 띄워진다거나, 아니면은 다양한 박물관, 미술관 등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 큐알코드 같은 걸 찍으면은 그 카메라에 그림에 대한 설명, 작품, 관련 정보 이런 것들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또 다른 연계된 같은 화가의 작품들이 띄워지는 이런 것들이 증강현실의 예시입니다. 그래서 증강현실은 가상현실과 다르게 가상현실은 완전히 백 퍼센트 허구의 가상이었다면 증강현실은 현실을 기반으로 두고 그 위에 부가적인 요소를 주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현실에 있을 때 이 현실에 디지털적인 요소를 가미해서 현실을 강화하는 경험을 사용자들에게 제공합니다. 현실 세계에서 추가적인 디지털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는 것이 증강현실의 주 목적입니다. 현실을 가리거나 완전히 대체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가상현실처럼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거나 완전히 다른 걸로 전환하는 게 아닌 현실에다가 플러스 알파를 해주는 게 가상, 증강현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증강현실에 가장 많이 사용된 어플리케이션 중 하나인데 스웨덴의 가구업체죠. 이케아에서 만든 이케아 플레이스라는 앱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소파를 사거나 책장을 살 때 집에 인테리어가 어울리는지 미리 확인을 해봐야 되잖아요. 지금까지는 머릿속에 시뮬레이션을 했죠. 아, 여기가 우리 집 거실인데 소파를 회색을 사면은 어떻게 되겠다. 그런데 이걸 카메라를 이용해서, 스마트폰 카메라를 이용해서 찍고 그 실제, 실제 공간을 찍는 건 그 실제 공간 위에 우리가 넣고자 하는 정보, 예를 들면 노란색 소파냐, 까만색 소파냐를 겹쳐 보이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현실 위에 가상의 무언가를 조금 더 추가해 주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형태는 혼합현실입니다. 이 혼합현실은 우리가 방금 봤던 증강현실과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현실과 가상의 융합이고요. 현실 공간인데 에이알과 조금 구분이 되는 것은 물리적인 상호작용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현실 위에 추가적으로 보여지는 정보뿐만이 아니라 이 형태가 연동되도록 현실과, 현실과 조금 더 섞여있는 현실의 일부인 것처럼 보이도록 하는 게 이 혼합현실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현실을 재구성해서 가상 객체가 현실의 일부로 상호작용하도록 만듭니다. 예를 들면 아까 가구 M이 있다 그러면 이 가구가 벽에 연동되어서 벽을 통과하지 못하고 벽 뒤에 붙어있고 바닥에 정확히 안착해 있고 아니면 기존 가구 위에 올라가고 이런 것들이 된다면 이게 혼합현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혼합현실의 예시고요. 이건 아주 오래전에 나왔던 어떤 내비게이션 시스템의 미래를 그린 형태입니다. 왜 이게 혼합현실이냐? 이제 내비게이션은 실시간으로 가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핸드폰을 들고 이렇게 길을 찾아서 움직이면 이 카메라에 여러분들의 현재, 현실, 바뀌는 위치에 따라서 정보가 연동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기 골목을 꺾으면 저곳에 맞는 목적지로 향하는 길이 좌회전, 우회전, 직진이 표시가 되는 거죠. 단순히 정보가 보이시는 게 아니고 연동되어서 현실과 섞여 있는 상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이런 가상현실, 증강현실, 혼합현실 기술을 모두 총체적으로 표현할 때 우리는 확장현실이라는 말을 씁니다. 현실이 확장되어서 더 추가적인 완전히 가상의 세계로까지 확장되기도 하고 아니면 기존 현실에서 추가적인 정보가 보여지는 수준으로 확장되기도 하고 이런 걸 다 확장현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하자면 하나의 형태는 증강가상입니다. 증강현실은 현실의 디지털 정보를 조금 증강해 주는 겁니다. 근데 증강가상은 뭐냐? 가상의 공간이 있는데 현실의 정보를 중첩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이 강의 영상의 형태가 증강가상입니다. 여긴 지금 가상의 강의실. 실제로 이 프로젝터는 존재하지 않고 저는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공간에 저라는 현실의 정보, 영상이 같이 섞여서 나타나고 있는 거죠. 이건 증강현실과 반대로 현실의 가상을 증강한 게 아니고 가상의 현실의 일부를 증강해서 중첩한 형태입니다. 이 또한 현실과 가상이 섞여 있으니 엠알의 혼합현실의 한 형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개념을 연속적으로 표현한 게 현실 가상 연속체입니다. 저기 가장 끝에 보이는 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이 가상입니다.
현실부터 가상까지. 가장 왼쪽에 있는 것은 백 퍼센트 가상, 즉 브이알 상황을 얘기하는 거고요. 가장 오른쪽에 있는 건 현실입니다. 현실 뭐 비 오고, 햇빛 쬐고, 구름 지나가고 하는 그 현실이고요. 그 사이에 있는 게 혼합현실, 그리고 그 혼합현실에는 증강현실, 증강가상 등의 형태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는 몇 가지 현실에서 조금 더 나아간 확장현실이라는 개념을 보고 있습니다. 여러 종류가 있어요. 여러 종류가 있지만 각각 다른 속성이 있죠. 다른 속성으로 당연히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이제 기존에 완전히 모니터 안에 있던 그 가상의 공간에서 조금 더 현실과 가까워지거나 현실인 것처럼 만들어주는 게 이 기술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술은 두 가지 요소가 아주 크게 작용을 합니다. 첫 번째는 몰입입니다. 몰입이란 사용자가 얼마나 깊게 끌어들여져 있는가에 대한 척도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나타낸 상태입니다. 그래서 되게 몰입했다라는 건 아, 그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황, 경험에 사용자가 굉장히 들어가 있구나 라는 걸 의미합니다. 기술적 몰입이라는 건 이 기술적 시스템이 얼마나 현실의 감각을 우리는 가상으로 보잖아요. 혹은 가상의 일부를 제한해 줄 거죠. 그걸 활용하는데 얼마나 현실처럼, 즉 현실을 대체해서 들어가느냐. 예를 들어 가상현실 기기를 가지고 가상현실을 보고 있는데 아주 해상도가 낮으면 현실 같지 않잖아요. 혹은 시간 지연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까 본 그 가상현실의 게임에 총을 들고 있는데 손을 이렇게 움직였는데 일 초 뒤에 손이 따라서 이렇게 움직인다? 그러면 현실과는 다르니까 몰입이 떨어지겠죠? 이런 기술적인 몰입이 이 몰입을 지원하는 하나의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지연시간, 음향, 해상도 이런 것들이 중요한 요소가 되고요. 인지적 몰입이란 기술과 별개로 사용자가 어떻게 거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 공부를 하거나 재밌는 영화를 보거나 아니면 아주 집중해서 스포츠 같은 걸 할 때 시간이 아주 짧게 흘러가고 또 짧은 시간이지만 긴 것처럼 연속적으로 느껴지는 경험을 하죠. 그걸 플로우 상태로 갑니다. 이런 것처럼 깊게 집중해서 외부와는 단절된 상태를 플로우라고 하는데 그게 인지적 몰입 상태의 예시입니다.
그리고 몰입과 같이 가야 되는 중요한 요소는 실제감입니다. 실제, 실제로 존재하는 감각. 내가 이 가상 공간에 존재하고 있다. 마치 내가 그 가상 게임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아니면은 현재 아까 본 그 가상의 가구가 마치 이 공간에 진짜로 놓여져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그 감각, 상태를 얘기합니다. 단순히 보여지는 게 아니고 이게 우리 실제에서 가상까지 연결된 그 연결이 아주 자연스러워져서 사용자의 행동이 가상에 영향을 미치고 가상세계의 사건이 마치 나의 사건인 것처럼 연결하는 그 감각을 주기 위해서는 실제감이 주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몰입과 실제감은 브이알에서 특히 중요한데 브이알은 내가 가상세계로 들어가는 겁니다. 나의 감각을 완벽히 속여야 돼요. 내가 지금 잡고 있는 게 마우스인지 키보드인지 컨트롤러인지 아니면 내가 실제로는 집에서 잠옷으로 입고 있지만 게임에서는 뭔가 다른 그 상황에 맞는 옷을 입고 있다면 나의 잠옷이 보여져서는 안 되잖아요. 몰입과 실제감을 주기 위해서는 기존 감각이 대체가 되어야 됩니다. 그랬을 때 몰입과 실제감이 되고 몰입과 실제감이 주어지면 내가 그 가상 환경을 정말 현실로서 받아들이게 되는 거죠. 에이알, 엠알의 경우도 가상의 정보를 현실로 가져야 되기 때문에 자연스러워야 됩니다. 우리가 아까 본 가구 이런 것들이 부자연스럽다면 아, 이건 현실이 아니니까 실제 가구가 이렇지 않겠구나, 보이지 않겠구나, 정보를 제대로 전달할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가상의 정보를 현실과 마치 현실에 확장된 추가적인 부가적인 약간 현실인 것처럼 보여야 됩니다. 즉, 그 정보의 존재가 현실적이어야 되는, 실제로 존재하는 것처럼 보여줘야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엑스알 기술은 우리가 기존과 다른 기술이잖아요. 이 기술을 쓴다는 건 목적이 있는 겁니다. 그 목적은 뭐냐? 단순히 정보를 보여주는 게 아닙니다. 뭐 가구의 크기 보여주는 거, 사이즈 보여주는 거, 아니면 게임할 때 뭐 로봇이랑 싸우는 거 다 보여줄 수 있어요. 그런데 실제와 같은 형태로 보여주고 싶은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사용자의 행동이나 의사결정, 감정, 감각 이런 것에 영향을 미치도록 해주고 싶기 때문에 그런 장치를 쓴 겁니다. 몰입이 없다면 마치 우리가 그 가상현실에 들어간 주인공이 아니고 창밖에서 바라보고 있는 마치 영화를 보는 것처럼 그냥 소파에 앉아서 영화를 보고 있는 것처럼 느껴질 겁니다. 몰입하지 못한 거죠. 실제감이 없다면 계속 가짜라고 인식하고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영화를 볼 때 아주 재밌는 영화를 봐요. 아, 되게 몰입된다라고 얘기하죠. 몰입된다는 건 그 영화에서의 세계관, 줄거리, 주인공의 어떤 감정이나 형태 이런 것들이 마치 굉장히 설득되어서 내가 그 세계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경험을 더 주고 싶은 거예요. 거기다가 실재감까지 따라와야 됩니다. 영화지만 내가 이렇게 누워서 보고 있지만 그게 아니고 사실은 거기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느껴지게 하기 위해서 영화관에서도 포디엑스를 주죠. 막 의자도 흔들고 물도 뿌리고 바람도 나오고. 왜? 그 가상의 영화 환경에서 그런 경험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내가 연동시키기 위한 거죠. 마치 내가 그 안에 있는 것처럼 실재감을 주기 위해서. 실재감을 적절하게 주면 더 몰입을 할 수 있을 것이고, 더 몰입이 된다면 내가 마치 그 가상의 환경, 공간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몰입과 실재감은 별개 요소는 아니고 같이 영향을 주는 요소입니다. 특히 브이알에서는 이 몰입과 실재감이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확장현실이나 이제 확장현실의 여러 가지 베리에이션 중에 증강현실이나 혼합현실 같은 경우에는 현실이라는 명확한 기반이 있습니다. 거기에 부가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몰입과 실재감이 중요하지만 모든 것이라고 할 수는 없어요. 모든 걸 결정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브이알은 모든 경험을 결정합니다. 백 퍼센트 가상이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 몰입하고 실재감이 있어야 그 가상현실에 있는 것처럼 만들어지니까요. 그래서 브이알 경험에서 몰입이 깨진다는 것, 실재감을 느끼지 못한다는 건 아주 적은 문제가 아니라 경험의 본질적인 가치가 훼손되는 치명적인 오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가상현실의 경우에는 이 에이치엠디라고 하는 기기를 많이 씁니다. 에이치엠디는 Head Mounted Display의 약자고요. 보통 가상현실 하면은 이 그림들을 가장 많이 보여주죠. 머리에 이렇게 쓰고 있는. 이게 헤드 마운트, 머리에 쓴 디스플레이 기기입니다. 보통은 이제 어떤 안대, 안경 같은 형태로 보여지죠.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은 뭐 애플이나 메타에서 나온 대표적인 에이치엠디 장비들입니다. 머리에 써서 디스플레이 기기잖아요. 여기에 작은 모니터가 있는 겁니다. 눈앞에. 모니터가 있어서 우리는 이제 현실에 있던 뭐 내 눈앞에 내 손, 컨트롤 들고 있는 뭐 나의 손가락, 여러분들이 현재 입고 있는 옷, 나의 시계라든가 발, 아니면 내 책상, 이런 것들이 보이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보여지는 건 오직 그 가상의 세계뿐입니다.
기존의 시각을 완전히 차단시켜버리고 가상의 시각만을 전달해줍니다. 왜? 여러분들은 가상의 세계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소리도 예를 들어 우리가 막 아까 나온 로봇과 싸움을 하고 있는데 밖에서 친구들이 떠드는 소리가 들리고 전화기 소리가 들린다면 몰입이 깨지고 실재감이 사라지겠죠. 그래서 음향도 전달해주고 차단된 현실 안에서 우리는 이 기기를 이용해서 가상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증강현실과 확장현실 같은 경우에도 에이치엠디를 쓰기도 합니다. 가장 많이 쓰는 건 핸드폰이에요. 왜? 현실 위에 이제 투사를 해야 되잖아요. 가-, 가상의 데이터, 상황, 이미지 같은 걸. 그러려면 일단 현실을 보여줘야 되는데 카메라를 이용하면 이 카메라가 현실을 비춰주고 그 카메라 위에, 카메라에서 보이는 화면 위에 우리가 가상의 뭔가를 띄워주면 그게 증강현실이 되죠. 그런데 조금 더 적절하고 높은 수준의 경험을 위해서 에이치엠디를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기술을 pass-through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은 앞에는 디스플레이예요. 막혀 있습니다. 막혀 있지만 여기 기기 앞에 카메라가 달려 있어서 이 카메라가 앞을 보고 그 카메라로 본 시야를 나에게 전달해 줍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기 있는 그림같이 반투명으로 보이는 건 아니고 카메라가 마치 내가 이걸 썼지만 안경 밖에 있는 걸 보듯이 카메라가 그 시야를 대신 보여주고 그 시야를 보여주는 것 위에 하나의 층을 준 겁니다. 그러니까 증강현실은 보통 현실 위에 카메라를 통해서 그 위에 층 하나를 더해주는 것 같은 효과가 보여집니다. 꼭 뭐 브이알이나 에이알 이런 게 에이치엠디만을 통한 건 아닙니다. 조금 덜 대중적이지만 다양한 장치들도 있습니다. 이건 외국에 있는 이글루 비전이라는 한 회사에서 팔고 있는 기기인데요. 이글루처럼 돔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이 안에 가면 삼백육십 도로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 속에서 우리는 완전하게 돔에 들어가서 문을 닫으면 현실과는 차단된 거죠. 가상 환경에 내가 놓여져 있는 겁니다. 거기다가 이제 내가 예를 들어 저 화면을 클릭한다, 터치한다 그러면은 뭐 화면에 보이던 물고기가 이동을 한다거나 풀이 흔들린다거나 이런 가상현실의 경험을 지원하기도 하고 아니면 다양한 체험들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걸 통해서 몰입과 실재감을 주고 사용자를 진짜 현실로부터 가상현실로 이동시켜주고 감각을 차단하고, 이게 최종적으로는 가상의 경험을 통해 사용자를 이끌기 위한 장치들입니다.
아직까지는 이런 것들이 완벽하진 않습니다. 현재 기본적인 한계는 분명하게 놓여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머리에 이걸 써야 되기 때문에 여기 무게가 있고요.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그리고 발열이 납니다. 디스플레이가 있고 또 연산 장비가 있기 때문에 계속 팬이 돌아가고 열이 나게 되고요. 또 멀미가 납니다. 눈 앞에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있기 때문에 개인별로 편차는 있지만 오래 사용할 때 멀미가 나는 현상들이 종종 보고가 됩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킬러 컨텐츠는 부재하고 개발도 기존 생태계와는 제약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비싼 가격으로 아주 손쉽게 보급화되기는 현재까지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제 기술적인 한계에 더불어서 향후 가야 되는 방향들은 무엇이냐? 기본적으로는 에이아이입니다. 왜냐? 우리가 이제 하고 싶은 건 확장 현실이에요. 현실에 추가를 하거나 혹은 완전히 현실을 대체하고 싶죠. 그러면 거기서 상호작용도 일어나야 되고, 그 다음에 정말 실제감 있고 몰입시킬 수 있는 내용을 제시해줘야 됩니다. 그걸 하기 위한 보조적인 수단이 에이아이가 되는 거죠. 아까 길을 찾을 때 에이아이가 해주고, 가구 배치도 에이아이가 적절하게 딱 벽에 붙여준다거나 아니면 평행, 수평을 맞춰준다거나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이 기술적으로 갖춰지면 최종적으로는 메타버스를 구현하는 데에 사용됩니다. 왜 그렇게 되느냐? 메타버스라는 용어는 참 다양한 의미로 많이 사용되는데, 우리가 기존에 있던 페이스북을 아니면 싸이월드를 메타버스라고 하진 않죠. 왜? 너무나도 가상의 공간임이 확실했고 우리가 거기에 그만큼 몰입하거나 실제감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메타버스라는 건 또 다른 디지털이지만 세상이잖아요. 거기에 몰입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인터랙션을, 상호작용을 통해서, 통해서 실제다, 현실의 확장이다, 혹은 또 다른 현실 세계다 라는 인지를 줘야 됩니다. 그게 메타버스고, 그걸 위해서는 분명히 현실을 확장한, 확장현실 기술이 기반이 되어서 위에 있는 것들을, 위에 있는 허들들을 뛰어넘을 때 메타버스로 더 다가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가상현실부터 확장현실, 증강현실, 그리고 이 추가적인 기술들, 몰입과 실제감이라는 요소, 그리고 이들이 가장 보편적으로 지원하기 위한 장비인 head-mount display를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이런 것들이 더 발전해 감에 따라서 새로운 트렌드도 나올 것이고 기존의 패러다임들이 바뀔지 어떻게 바뀔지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안내사항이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강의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